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도마동교회 성도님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왜 기도해야 살까요? 우리는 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하여 모여 있을까요? 우리는 왜 기도를 해야 할까요? 성경에는 우리에게 계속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신앙생활의 생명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에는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깨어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늘에 상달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기도를 해야 될까요? 우리는 첫째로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사야서 오십오 편 팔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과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배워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내게 내려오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 있도록, 그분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습관을 가집시다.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할까요? 예, 기도하면은 둘째로 기도하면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과 성읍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이유와 목적 중 하나는 바로 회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회복되기를 갈망합니다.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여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우리는 주변에서 만나는 아픈 사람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기도해주는 어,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의인들이 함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빠르게 응답해 주십니다. 영감의 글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심히 크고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므로 병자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라고 권장해야 한다. 라고 이렇게 엘렌 화이트 부인이 말씀하셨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다고 하십니다. 환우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도록 기도하십시다. 사단은 파괴자이지만 하나님은 회복자이시다 라고 영감의 글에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은 치유의 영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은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들조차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원수를 핍박하는 자, 모욕하는 자를 용서하는 것은 나 자신의 자유를 위한 것입니다. 내가 미움의 감정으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도가 없으면은 내 마음의 저주와 미움의 쓴 뿌리가 사라지게 되고 용서의 마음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용서하지 않는다면 결국 나 자신을 묶어 놓은 것이 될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라고 하셨다. 우리가 이 지시를 따름으로 성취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상상도 못한다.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용서를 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엄청난 특권을 주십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려면 내 마음에서 원망과 미워하는 마음을 쫓아내야 합니다. 미움과 증오는 항상 깊은 곳에 숨어 있으므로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미움과 증오는 무의식 속에도 숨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깊이 명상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 스스로가 원수와 핍박하는 자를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할까요? 이 기도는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인간의 육신으로 살아보셨기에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아시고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것들로부터 시험에 들게 하지 않기 위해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어, 어느 부분이 나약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약한 부분에 시험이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사실을 잘 인지하면서도 예수님께서 그 약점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지, 예수님께 그 약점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시험에 들게 하지 않기 위해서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사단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유혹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도마동교회 성도들이 되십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변화받지 못한다면은 세상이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기도로 성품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기도 속에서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없으면 영적인 힘을 잃고 세상의 유혹에 밀리게 됩니다. 기도를 통한 성령 안에서의 사역만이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써야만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기초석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내 안으로, 내 심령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서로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나를 미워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시험에 들게 하지 않도록 기도하십시다. 매일 아침 그리고 따로 구별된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는 도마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도마동교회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성도들 각 처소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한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는 죄된 육신의 몸으로 때론 지치고 힘듭니다. 주님께서는 다 아시오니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고 저희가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셔서 여기 모인 한 명 한 명 하나님의 강한 천사로 다 지켜주시옵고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중에 아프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 치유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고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늘의 향기를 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과 우리 아프신 환우분들의 건강과 우리 교회의 영적인 성장을 위하여 함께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